골목으로 밝게 비추는 햇빛, 칠벗겨진 벽 사이의 언덕, 차가워 보이는 시멘트 벽과 함께한 알록달록한 색깔들, 그리고 불어오는 바람까지 상쾌한 이곳. 여긴 장수마을입니다. 육 호선 창신역 삼 번 출구. 우리는 마을버스를 탑니다. 가파른 경사길을 쭉 올라가다 보면 낙산공원에 도착합니다. 주말에도 연인, 가족들이 많이 찾는 낙산공원. 그 아래에는 우리가 찾는 장수마을이 있습니다.
항상 올 때마다 저는 그래도 좀 뭔가 자연적이라는 느낌을 많이 들거든요. 아직까지는 그래도 이렇게 막 너무 인위적인 느낌도 안 들고 그래서 되게 좀, 음, 때타지 않은 듯한 느낌이 들어서 좋더라고요.
장수마을에서는 곳곳에 숨겨진 그림을 찾는 재미가 있는데요. 계단을 덮은 그림부터 작은 고양이까지 다양한 그림들을 찾아볼 수가 있죠. 하지만 이런 풍경들이 원래부터 있었던 건 아닙니다.
And every night she kisses someone new, never you.
옛날에는 보다 좋아졌지. 첫 번에 와서는
야, 나리야, 펜 하나 더 갖고 와라.
이 언더바지에서 언더바지 여기 이제 거기 장수마을로 돼 있잖아.
응?
근데 저 나라에서 이제 이게 뭐 수리하라고 이 수리하는 중이죠.
음.
그래서 지금 깨끗해졌어.
마을엔 그림만 있는 게 아니라 사람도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서로를 이웃이라고 부릅니다.
제가 카페를 하다 보니까 또 음, 타지에서 이렇게 들어왔잖아요. 그런데도 이렇게 멀리 하지 않고, 그러니까 텃세를 안 부리고 많이 도와주세요. 뭐 전기가 고장났다, 뭐 수도가 막혔다, 화장실이 막혔다, 그럼 서로 와서 도와주실라 하고, 그게 아마 이제 어르신들의 좋은 점 같아요.
요즘에는 정이란 자체가 없잖아요. 사람들이 각자 개인 플레이 하다 보니까 정이란 게 뭐 이 동네 사람들은 하다못해 조그만한 게 있어도 나눠 먹을 줄 알고 그냥 사람들이 다 소박하고 그냥 내 가족처럼 지낼 수 있다는 거예요. 시골처럼 대문을 열어놓고 살 수 있다는 게 좋은 거죠. 이곳이.
도심 속에서 만난 시골 마을. 장수마을엔 그림과 골목이 만든 따뜻함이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진 사람의 온기는 마을을 더 빛나게 해주죠. 이곳에는 길을 닮아 아름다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서 있는 지금 이곳이 세상 어디에도
우린 매일매일 길을 걷습니다.
없는 곳이라는 걸. 우리가 만나는
집들이 모여 길을 만들고 길은 주름져서 골목을 만듭니다.
지금 이 순간이
우리는 발이 닿는 곳마다 이야기를 남기고 그곳에도 길이 있습니다.
세상 어디에도 없는 시간이라는 걸
지금까지 오늘 이 길이었습니다.
나 알지만.